이렇게 편안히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락방에 위로 올라가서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팽이입니다. 팽이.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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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면 막 빛이 나는 팽이입니다. 오, 지금 완전히 호순이 반응이, 자, 한번 더 그냥 제가 자꾸 돌려 돌려 보겠습니다. 자, 호순이. 아, 반응 없습니다. 이제 놔 보겠습니다. 호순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데. <laughs> 어, 지금 허쉬가 다가왔습니다. 어, 다시. 앉아, 앉아, 앉아. <laughs> 아이고, 깜짝 놀랐네. 알았어, 허쉬도 보여줄게. 기다려. 허쉬, 허쉬 기다려. 허쉬, 허쉬, 허쉬 기다려. 허쉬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거 먹는 건 줄 알고. 허쉬, 앉아! 앉아. 이거 먹는 거 아닙니다. 자, 기다려. 지금 허쉬, 허쉬 지금, 허쉬 눈 보입니까, 지금? 자. 어, 반응이 없습니다. 다시 기다려봐봐. 자, 허쉬야. 자, 아니, 기다려. 시. 아니, 아니, 자, 봐봐, 봐봐, 봐봐. 아니, 아니, 기다려, 기다려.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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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옳지. 호순이 앉아! 호순이 앉아! 호순이 거기 서서 볼 거야. 자, 갑니다. 자, 이제 봅니다. 아, 아무도 안 만지네. 허쉬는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 멈췄습니다. 어, 둘 다 반응이 없네. 아니, 자, 다시, 다시. <laughs> 오, 둘이 둘이 지금 놀래가지고. 다시. 자, 자, 자. 아, 지금 <laughs> 이 뭡니까? 지금 팽이에 관심이 없고 지금 둘이 장난치고 있습니다. 오, 이리 와. 나와, 나와. 장난칠 거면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장난칠 거면. 어이구, 이거 달라고 지금. 이거 주면 어떡해? 주면 어떡해? 줄 수가 없는데. 미안. 줄 수가 없어.
아이고. 이제 저는 갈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